티비를 들어봐야지.
욕이라는 건 말이다. 예명 땀병에 가오리 속병이 걸려가지고 딱탱이 끊어지면 끝나.
이건 뭐지? 무슨 뜻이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? 오, 사람이다. 여기 계셨군요. 누구시죠? 저는 비제이 모토라고 합니다. 현재 상황이 악화돼서 서둘러 이 층으로 대피해주세요. 그게 무슨 소리죠? 간단히 설명하자면 라이온이가 폭주를 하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. 현재 눈사람 라인 파괴났지만 상황은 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. 서둘러 이 층으로 가주세요. 그래? 이 층이 어딘데?
으흐, 어디 가니? 배고파.
티비.
욕이라는 건 말이다. 예명 땀병에 가오리 속병이 걸려가지고 딱탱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.
아,
으흐, 어디 가니? 배고파. 안 돼. 넌 나의 먹잇감이라고.
꼈군요.
거기서 안 돼.
뭐가 안 돼.
정말로 맛있어 보이는군. 라이온이야, 맛나게 먹자. 구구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구구. 이건 비둘기인데. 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. 냠냠 냠냠냠. 사람은 맛있쩡. 냠냠 냠냠냠. 라이온이야. 냠냠냠.
응.
으흐, 어디 가니?
티비를 들어볼까?
욕이라는 건 말이다. 예명 땀병에 가오리 속병이 걸려가지고 딱탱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.
뭐야? 뭐야, 라이온이 씹혔어. 뭐야, 라이온이 할머니한테 씹혔어.
욕이라는 건 말이다. 예명 땀병에 가오리 속병이 걸려가지고 딱탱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.
뭐야, 또, 또 씹혔어? 일로 와봐. 부금은 그지 안 나지만. 이 층으로 가주겠어. 어, 사라졌네? 가줍시다, 이 층으로. 여기 이 층이겠죠? 이거 여기 있는 분은 다 페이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거 옆에 있는 분이 진짜 분입니다. 이 중에서 만나는 엔피씨가 누, 몇 명일까요?